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어떤 이는 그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는 그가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 하되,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목 뺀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습니다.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하거늘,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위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아멘. 악수와 묘수. 장기를 두다 보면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 한 수를 잘못 두어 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잘못 두는 수를 악수라고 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악수를 둘 때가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악수로 인해 인생이 수렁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 악수를 둔 한 인물이 나옵니다. 바로 헤롯 왕입니다.
이 이야기는 열두 제자 파송과 제자들의 보고 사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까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병자들을 고치니 예수님의 이름은 더욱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궁금해했습니다. 누구는 엘리야라 하고 또 다른 누구는 선지자 중 하나라고 했습니다. 헤롯 왕은 죽은 세례 요한이 살아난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자기가 세례 요한을 죽인 죄책감으로 인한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헤롯은 세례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둔 일이 있었습니다. 헤롯이 자기 부인과 이혼하고 이복동생이었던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와 재혼한 것을 세례 요한이 비판했기 때문입니다. 헤로디아는 요한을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워했습니다. 반면에 헤롯은 요한의 비판에 괴로워하면서도 그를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했으며 또 그의 말을 달갑게 들었습니다. 헤롯의 생일잔치 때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추어 헤롯과 참석한 사람을 기쁘게 하였습니다. 헤롯은 딸에게 무엇이든지 말하면 다 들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딸은 어머니의 뜻대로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요청했고 헤롯은 자신이 한 약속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세례 요한을 죽였습니다. 헤롯은 동생의 아내를 빼앗고 재혼한 것과 세례 요한을 의롭게 여기면서도 자신의 무모한 오만 때문에 그를 참수하는 두 가지 악수를 두었습니다. 헤롯은 진리를 인정하면서도 자신의 지위와 체면, 정치적인 야욕 때문에 악수를 둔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옳은 줄을 알면서도 이 길이 진리임을 알면서도 자신의 성공과 지위, 체면 때문에 악수를 둡니다. 우리 인생의 묘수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인정하고 사는 것이 인생의 묘수입니다. 예수님만이 진리이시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묘수를 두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탐욕에 눈이 멀어 악수를 두지 않게 하옵소서. 진리이신 예수님을 인정하고 그 뜻 가운데 사는 묘수를 두게 하옵소서. 잘못을 바로 보고 그릇된 길에서 단번에 돌이키는 용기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